우리가 이제 졸리는 거, 물론 잠을 자는 것도 뭔가 그렇고, 그런 거는 이제 육체가 피곤해서 그렇다고 그러죠. 그런데 육체가 피곤해서 그렇다. 그것은 이제 물론 물질적인 그, 그걸로 설명을 하는 것이고, 물질적인 것으로, 어? 그보다 더 다른 이유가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이제 우리가 있는 이 물질계 이 위에의 영계, 저승, 어, 그런 곳에서 우리 영혼을 부른다는 겁니다. 불러서 뭔가 좀 보충하고 다시 가야 된다. 그리고 마치 학교에서, 예, 집이 가까우면 옛날에 집에 가서 점심 먹고 다시 오고 그러듯이, 예? 그런, 예, 갔다 온 그런 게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졸리는 게, 잠자는 게 피곤해서만, 몸이 피곤해서가 원인이 전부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마치 인간이 생을 다하는 것이 몸이 약해지고 늙었고 뭐 그렇게 기능이 없, 그래서만의 이유로 다 보는 거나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만 보지 않죠. 지금은 지금 다, 어, 어떤 운세가 다 하고 모든, 어, 할, 그 일을 다 했다. 네, 지상에서 이걸 끝냈다. 그런 의미로 보죠. 마찬가지로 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 이 지상에서 이렇게 계속 살다 보면은 영혼의 에너지가 필요하죠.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것이 이제 이 안에서는 얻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갔다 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갔다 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그러면 왜 이걸 어떻게 그럼 더 설명을 하냐. 우리가 이제, 어, 이 졸음과의 싸움은 특히 이제 수험생들, 예, 그런 분들이 많이, 예, 겪죠. 그런데 특히 느끼는 게 뭡니까? 책을, 책을 읽으면은, 아니, 가만히 게임하고, 저희 경우도 그렇습니다. 인터넷 보고 그렇게 있을 때는 별로 안 졸리는데, 책을 봐서 뭐 좀 시작하자, 뭘 해보자, 그렇게 마음 먹고 시작을 하면은 막 졸음이 옵니다. 그것은 뭐냐? 평상시에 이 뇌와 몸에 간직한 정신적, 영혼적 에너지가 부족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책을 보고 뭔가 좀 중요한 일을 하려고 할 때 졸음이 더 오는 거죠. 그래서 그 영계에서 뭐 좀 더 에너지를 가지고 오고 혹은 아이디어를 보충하고 사고력을 보충해서 다시 와야 된다. 그죠? 거기서. 그러니까 이 졸음과 잠이라는 것은 어, 단지 육체적으로 것으로만 설명되는, 모든 것이 설명되는 그것이 아니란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